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 <clears throat> 13절부터 우리 22절까지 다 보겠습니다. 13절부터 22절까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clears throat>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아멘. 우리는 이제 베드로전서를 계속 강해를 새벽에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 베드로전서가 쓰여졌던 때를 고난받는 아주 극심하게 핍박이 오는 이런 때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 상황에서 베드로 목사님이 순교당하고 바울 목사님이 이때 순교를 당합니다. 그러니까 핍박이 굉장히 많이 오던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도 미국에 가서 살고, 그렇죠. 또 뭐 일본에 가서도 살고, 우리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에 가서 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가보면은, 미국은 전 안 가봤습니다. 일본도 안 가봤는데요. 한인들이 모여서 이렇게 사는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도 보면은 중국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사는 차이나타운 같은 이런 형성된 마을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 각지로 흩어진 사람들을 디아스포라, 흩어진 사람들, 이게 디아스포라라고 해요. 유대인들도 흩어져서 살았어요.
자기 나라에 살지 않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죠. 가장 큰 이유는 핍박이 있었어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유, 여기 이 땅에서는 못 살겠다. 그러면서 다른 나라로 흩어져서 이렇게 살아갑니다. 자기 나라가 아닌. 이 디아스포라 중에서 예수님을 믿었던, 그리고 예수님을 또 믿기 위해 흩어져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 흩어진 사람들이 다 예수를 믿은 건 아니에요. 그 유대인들이 다 예수를 안 믿었는데 그 중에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거기로 이사 온 사람이 있고, 또 와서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 있고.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두 가지의 핍박이 일어나는 거예요. 로마로부터 핍박이 일어나고, 같은 동족인 유대인들이 저 개종자들이라고, 저 아주 그냥 이단을 섬기는 자들이다라고 이렇게 핍박을 하는, 그러니까 나그네 중에 나그네였다라고 하는 이런 겁니다. 자, 그들에게 이 베드로 목사님은 항상 고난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리고 이 고난을 어떻게 참아야 되는가, 그리고 이 고난을 참고 넘어가면 어떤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뜻이 있는가를 말씀으로 이들에게 가르쳐주고 희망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 말씀은 한번 가만히 봐요. 너희들 이렇게 하면은 망한다, 실패한다, 그게 아니라 성경 말씀은 항상 긍정성이에요. 이러이러한 고난을 참으면은 너희들이 이러한 은혜가 있다, 이러한 복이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안에 말씀으로 담아놓고 있는 거예요. 복음으로 담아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라고 하는 뜻에는 좋은 소식, 나쁜 소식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좋은 소식이 이 안에 다 담겨져 있는 거란 말입니다. 이러므로 오늘 베드로 목사님이 말씀하는 너희들이 고난을 넘어서서 그 다음에 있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세계, 이걸 바라봐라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현장에 적용을 우리들이 하는 거란 말입니다. 자, 이제 한번 해봅시다. 우리 14절로 한번 가봅시다. <clears throat> 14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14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라. 자, 일반적인 입장에서 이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의도성을 가지고 계획적으로 착한 일을 하는 사람에게 일부러 다가와서 오늘날에 막 우리를 어렵게 하는 것은 별로 없어요.
일부러 우리를 막 와서 어렵게 한다. 의도성을 가지고 계획적으로. 이건 뭐냐면 이건 범죄. 그렇진 않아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이제 전체 일반적인 이야기를 제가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느냐 하면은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하는 일들을 이해를 못할 때가 있어요. 좀 더 쉽게 얘기해 볼까요? 아니, 새벽에 여러분 왜 나오셨어요? 화장도 안 하시고. 보니까 화장 안 했네 다요. 세상 사람들이 이해를 할까요, 못할까요? 아니, 새벽에 말이 세상에 이 새벽 천지에 나가서 저 뭐 하는 짓거리야? 이렇게 한다고요. 세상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잠자야지 여러분 왜 나왔어요? 그런데 그들이 생각하는 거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가치가 달라요. 우리는 새벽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면서 하나님이 하루도 하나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지켜주세요. 하나님이 동행해 주세요. 라고 하는 우리의 신앙의 표현으로 이 새벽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저 뭐 하는 짓이야 저게. 아니 그 졸려 죽겠는데 더 한숨 자고 그렇게 해야지 오늘 하루를 일을 하든지 뭘 하든지 하지 저 뭐 하는 짓거리야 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맞죠? 별로 이해를 안 해요. 자, 또 한번 좀 봅시다. 11조만 해도 그랬습니다. 여러분 11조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월급을 받고 무슨 일을 하다가 이 11조를 이렇게 딱 떼어놓습니다. 그럼 안 믿는 사람이 보면은 뭐라고 하냐면 이거 뭐 하려고 그래? 아, 이거 오늘 10만 원 벌었는데 10,000원은 하나님에 갖다 내가 바칠 거야. 교회 갖다 내가 하나님에게 헌금할 거라고. 세상 사람들은 교회가 도둑놈이라고 그래요. 아니 무슨 세금을 그렇게 걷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맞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 아, 그게 아니야. 만물이 하나님 것인데 내가 일을 할 수 있는 힘을 주고 은혜를 줘서 이렇게 하나님의 수입을 주셨어. 그러므로 열의 하나는 하나님 것이야 라고 하는 신앙 고백으로 우리가 드리는 거예요. 만물이 하나님 것이다. 그 중에 열의 하나를 드리면서 이 만물이 하나님 것임을 우리가 신앙적으로 표현하는 건데, 세상 사람들은 아니 세상에 세금을 10%를 떼어가는 그런 도둑놈 같은 교회가 어디 있어? 이렇게 얘기해 안 해요. 이해를 못해요. 같은 식구들인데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자, 또 있어요.
주일을 한번 좀 우리가 좀 봅시다. 주일 성수만 해도 우리는 이런저런 일이 있으면은 토요일에 미리 일을 다 마무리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주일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린단 말입니다. 그렇잖아요. 자, 그런데 세상에서는요, 아니, 이거 바쁘면 하루 빠질 수 있는 거지 뭐 이렇게 목숨 걸고 가서 주일을 지키려고 그래. 아니, 저 교회 미쳤어, 미쳤어. 아니, 집안에 평생 동안 한 번 큰 일이 있는 건데, 이럴 때 한번 형제들 모이고 그러는데 합당한 이야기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요, 주일에 목숨을 거는 거야. 예배에 목숨을 거는 거예요. 근데 이게 세상에서 추구하는 거와 우리가 추구하는 게 충돌이 일어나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이것을 우리가 다시 이 성경 속으로 한번 가지고 들어가 봐요. 이때 이거보다 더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 하면 저 기독교인들, 저 예수쟁이들, 그러면서 그들을 고립시켜서 그들을 핍박하고 그들을 잡아 죽이는 거예요. 그랬더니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오늘 일반 사람들 같으면은 잠깐만, 잠깐만, 우리 좀 타협 좀 하자. 아이고, 이거 우리가 서로 타협하면서 내가 좀 바꿀 것도 있으니까 잠깐만 이렇게 하면 좋은데, 예수 믿는 예수쟁이들은 잡아서 불 속에 던지니까 가만히 있네. 태우라는 거야. 무슨 저런 독한 인간들이 있는가. 죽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그 당시에 잡아서 사자굴에 던지니까 이거 꼬마랑 자기 새끼랑 이렇게 끌어안고 사자를 피하지도 않아요. 아니, 사자굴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만, 제가 예수 믿는 거 포기할게, 살려주세요. 이게 이제 세상적인 생각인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자굴에 집어넣으려니까 자기 자식을 끌어안고 뭐라고 하느냐면, 아가야 조금만 참아라. 지금 조금 아픈데 조금 있으면 우리가 편안한 곳에 갈 거야. 그렇게 하고 죽어버리네. 이런 독한 인간들이 어디 있는가. 이러한 일이 그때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러한 가벼운 것들이 우리가 충돌이 일어나는데도 우리는 그러면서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되지. 그런데도 이게 핍박으로 어려움으로 이렇게 다가와요. 뭐 범죄적인 건 아닌데 그때 당시 고난은요 이렇게 돼버렸다니까요. 이거보다 100배, 1000배 더 어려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14절에 있는 말씀을 이렇게 기록을 해놓은 거란 말입니다. 우리 14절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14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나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라. 저를 보세요. 복이 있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이것을 또 말씀으로 풀어드릴게요.
마태복음 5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은 의를 위하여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배부를 것이요. 기억하세요? 배부른데. 의를 위하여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배부른다. 그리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래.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으면 배부른데, 그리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으면 천국이 저희 것이래요. 이게 같은 말씀이거든요. 예수 믿다가 이런 어려움 오잖아요. 그럼 복이 있대. 어떤 복이 있느냐? 배부르대. 자, 배부르다라고 하는 것은 현재적인 거예요. 너희들 살아가는 이 땅에서 고난을 당하는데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지 않고 핍박이 핍박으로 끝나지 않는 마지막 역전의 때가 있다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 믿다가 어려움이 우리가 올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성경에서는 이 고난을 통과해라. 이 고난은 광야 학교다. 축복의 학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배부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핍박을 봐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데 어떻게 복이 있어요? 그런데 배부른데 이게 반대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중간에서 작용을 해주시는 거예요. 역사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적으로 고난 당하는 인생으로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배부른 인생으로, 그리고 목마른 인생이 아니라 넉넉한 인생으로 하나님이 현재적으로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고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래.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배부른다는 것은 현재적인 것이요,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적인 소망이란 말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우리가 배부르면서 먹고 자고 잘 살아요. 그런데 미래적인 소망이 없다. 그러면 짐승이에요, 짐승. 짐승에 먹고 자고 싸고 그냥 자기 배만 두드리고, 그런데 미래적인 소망이 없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도 되는데 미래적인 소망, 천국에 대한 소망, 천국이 너희들의 것이래. 이렇게 잘 사는 이유가 있고요, 잘 먹는 이유가 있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 배만 두드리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이렇게 잘 되게 하시는 이유가 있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우리가 살아야 되고, 하나님을 위해 이 물질을, 시간을 사용하는 이러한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는 거예요. 미래적인 소망, 현재적인 거와 미래적인 것을 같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핍박받는 사람에게, 이런 은혜가 저는 우리 가좌 공동체 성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고난, 어려움을 결코 여러분 그냥 운명적인 것으로 바라보고 무슨 재수 없다 뭐 그런 쪽으로 바라보지 마세요. 아, 하나님이 나를 배부르게 하시려고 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천국의 소망을 주시려고 이 어려움을 주시는구나 라고 하는 이러한 관점으로 믿음으로 바라보시면서 승리하는 우리 공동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15절로 한번 또 가면서 우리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15절 시작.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러한 세상으로부터 막 미쳤냐, 너희들이 왜 그렇게 하냐, 새벽에 뭐 하는 짓이냐, 이게 교회에서 세금 걷는데 이거 왜 교회 다 갖다 바치느냐, 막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럴 때 너희들이 말할 것을 준비하되 논쟁하지 마라, 이겁니다. 말로 싸우지 마라 라고 하는 게 15절의 말씀이에요. 그 당시도 여러분, 우리가 어제 그저께로 한번 돌아가 봐요. 남편이 막 때립니다. 그리고 어느 때는 맞아 죽기도 해요. 왜 안 믿는 남편과 결혼해가지고 막 종교 때문에 어려움을 겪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논쟁하지 마라, 지혜롭게 말할 것을 준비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도 똑같지 않습니까? 너희들 그러고도 이 형제들 평생 한 번 있는 이런 큰 일에 안 나오고 예배를 드려 교회를 나가, 이런 배은망덕한 놈들 막 그렇게 할지라도 여러분 거기에 논쟁하지 마라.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우리의 교리를 몰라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평생 동안 신앙생활하면서 이 말씀을 계속 받으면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잡아주고 기준을 탁 잡아줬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목숨을 걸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그런데 거기다 대고서 막 논쟁하고 논리적으로 가고 교리적으로 가고 신앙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베드로 목사님은 한마디로 논쟁하지 마라. 말을 할 때, 설명을 할 때 온유함으로 하고 친절하게 하라. 여러분, 참 이게 2000년 전에 기록된 말씀인데 어쩌면 이렇게 지혜롭게 해놨는지 몰라요. 어쩌면 이렇게 오늘날에도 꼭 필요한 말씀인지 몰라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말 한마디에 세상에서도 그렇습니다. 이게 성경입니까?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는 게 아니에요. 선조들이, 우리 어르신들이 살아오면서 경험에 의해서 얻은 지혜야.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그러므로 오늘 보니 너희들이 친절하게 하라. 세상 사람들이라고 해서 함부로 하지 마라. 함부로 말하고 논쟁하지 마라 라고 하는 말씀. 왜? 하나만 더 얘기하고 마무리할게요. 논쟁은, 비판은 항상 비판을 낳고 싸움을 낳아요. 논쟁은 마지막이 싸움이에요. 갈라서는 거예요, 여러분. 18절 하면서 이제 마칩시다. 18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억울한 박해는 참기 쉽지 않죠. 사람들이 오해하면서 우리를 막 공격한다. 이거 견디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만 딱 기억하세요. 주님이 받으신 고난의 쓴 잔, 그거 생각하면서 십자가의 고난의 쓴 잔, 이거보다는 내가 1000배 10,000배 덜하지. 이게 더 크지 않습니까? 십자가의 고난이. 그 고난을 생각하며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고난과 비교하며 이겨나가면 돼요. 그래, 주님이 당하신 고난의 쓴 잔은 이만큼인데 나는 겨우 요만큼인데. 그래야며 십자가 바라보며 오늘도 승리하며 나가는 우리 가족 공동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참으로 하나님 귀한 영혼들을 깨워주시고 말씀을 넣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가겠사오니, 우리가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할 때 말씀은 우리를 안내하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놀라운 능력으로 작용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때문에 행복했습니다. 말씀 지켜나가느라고 제가 승리했습니다라고 간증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